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소드 2번부터 소드 4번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드 2번의 이미지를 보시면요, 사람 한 명이 안대를 쓰고 두 개의 소드를 쥔 상태에서 가만히 앉아있는 모습의 이미지가 됩니다. 소드라는 건 제가 앞서 사람의 생각이나 이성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생각이라는 건 하나였을 때는 그만큼 판단도 빠른 건데 거기에 생각 하나가 더해지게 되니까 이 사람이 어떤 것이 옳은 판단인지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타로 서적이나 많은 자료를 참고하시면 유유부단한 사람이다, 고민에 빠져있는 사람이다, 결정장애다, 이런 설명들이 많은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타로 소심자분들께서 상담을 진행할 때 소드 2번이 뜨게 되면 두 가지 고민 상황에서 빨리 결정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재촉하듯이 상담을 하시는 걸 제가 많이 봤어요. 근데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그 해석은 하셨을지 몰라도 상담으로서의 기능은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도 분명히 알고 있거든요. 본인도 그 안대를 벗고 스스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도 굳이 이렇게 못하고 있는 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소드 2번의 카드가 뜨게 되면 빨리 결정을 해야 된다, 고민하지 마시라, 이렇게 재촉하듯이 하기보다는 주변의 카드를 보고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선택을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일까, 그 마음을 먼저 헤아려 줄 줄 아셔야 상담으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또 이런 상황에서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꼭 두 가지 상황에서 어떤 걸 반드시 결정해야만 하는 상황에서 등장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냥 이 사람이 그 A라는 선택지 자체가 결정하기 싫어서 그냥 모른 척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번 주에 소개팅을 했는데 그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럼 내 스타일이 아니네? 철벽치고 있는 상황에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A라는 남자와 B라는 남자 사이에서 누구를 만날까, 꼭 이런 심각한 결정이라기보다는 그냥 A라는 사람을 만날까 말까 이런 결정 상황에서 그냥 철벽을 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등장할 수도 있고요. 그럼 여러분들 궁금증이 하나 더 생기실 것 같아요. 그냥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면 싫다고 거부하고 말하고 다른 카드들도 많은데 굳이 소드 2번으로서 철벽을 치는 이유는 무엇인가? 여기 이미지를 보시면 초승달이 그려져 있고 이 여자 뒤편으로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바다는 물이고 물은 곧 사람의 감정이죠. 그리고 초승달은 제가 여사제 카드에서 설명드렸었는데 그 이중성, 속을 알 수 없는, 숨기고 있는 이런 상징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여자가 안대를 쓰고 애써 바깥 환경을 보지 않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신의 마음을 드러낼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나와 친한 지인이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내가 싫다 말을 하기엔 너무 미안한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뭐 나의 체면이 좀 중요한 상황이라든지, 기타 많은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내가 쉽게 선택을 할 수 없는 상황, 표현을 할 수 없는 상황에도 등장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소드 3번 카드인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자료들을 참고하시면 이별에 대한 아픔이다, 시련과 배신에 대한 상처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소드라는 건 결국엔 사람의 생각이잖아요. 그래서 그 나의 생각 때문에 아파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남녀 관계를 예로 들어보면 상대방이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의 소유물로서 결정이 된 상태에서 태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사귀는 동안에는 나는 자기 거야 뭐 이렇게 얘기는 할지 모르겠지만 그게 진짜 여러분이 상대방을 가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상대방도 그냥 여러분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 곁에 머무르고 있는 것 뿐이거든요. 그런데 그 연인이 떠나갈 때 태초에 내가 가질 수 없는 사람인데 가지려고 했던 그 생각들 때문에 결국에는 그 소드들이 나의 심장을 찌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픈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또 남녀 관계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뭐 A라는 오빠를 좋아하고 있는 여학생이 있었는데 그 오빠는 이 여학생이 자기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몰라요. 그래서 그냥 무심코 한 행동이 이 여자분의 머릿속 그 소드를 거쳐서 이게 상처를 주려고 한 행동이 아닌데 여자분의 생각했을 할 때는 그게 상처로서 다가오는 거죠. 그럴 때도 상대방이 나한테 상처를 주려고 한 적이 없는데 나의 생각들 때문에 내가 상처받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소드 3번이 뜨게 되면 뭐 굉장히 뭐 억울하거나 아프거나 상처받는 상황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나의 욕심이나 나의 착각이나 나의 오해들 때문에 내가 스스로 받고 있는 상처일 수도 있다. 이런 점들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소드 4번 카드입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한 남자가 성당 건물 안에서 누워서 있는 이미지인데요. 혹자는 이게 죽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한 분들도 계시고, 혹자는 아니다, 살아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실전 상담에서 이게 죽었느냐 살았느냐는 그렇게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뭐가 중요한 거냐면요. 아픔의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픔의 시기 뒤에 정신적인 안정을 취하고자 이 사람이 잠깐 도피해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쉬고 있는 사람 치고는 갑옷도 입고 있고 위에 칼도 꽂혀 있고 어딘가 모르게 불편해 보이는 상황이죠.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이거는 여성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 친구와 약속을 잡았습니다. 집을 나서려고 하는 찰나에 친구가 연락이 와서 미안한데 조금 늦어질 것 같다고 집에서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몇 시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물어봤더니 그거는 잘 모르겠대요. 그래서 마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화장도 지울 수 없고 옷도 편한 옷으로 갈아입을 수 없고 몸은 집안에서 쉬고 있는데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불편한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쉬고는 있지만 어딘가 모르게 불편한 상황이다. 그래서 실전에서 이런 카드가 나오게 되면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거나 마음에 걸리는 게 있는 상황에서 등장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게 그 도피해 있는 사람의 카드로 봐서 연인 간의 관계에서 서로 안 맞는 부분이 있었는데 일단 덮어두고 있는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의욕이 없는 상태여서 상대방한테 관심이 없다든지 이런 상황에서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소드라는 게 계속 그 칼끝이 나를 향하고 있는데 애써 눈을 감고 누워 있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내가 쉬고는 있지만 계속 그 스트레스가 생겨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는 어디까지나 좀 불편한 휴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소드 2번부터 4번까지 설명이었습니다. 조금 이해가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 가지 소설을 써보도록 할게요. 갑자기 배가 고파서 짜장면이 먹고 싶어졌습니다. 야, 우리 같이 짜장면 시켜 먹지 않을래? 그랬더니 옆에 친구 하는 말이 나는 떡볶이가 더 먹고 싶은데 아니다, 너가 그냥 주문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떤 것도 선택할 수 없는 상황에 빠졌습니다. 그래도 이제 소드 2번까지는 괜찮은데 거기에다가 지나가던 또 한 명의 사람이 나도 같이 시켜 먹자. 나는 족발 시켜 먹었으면 좋겠어. 어때? 물어봅니다. 그럼 내가 과부하에 걸렸죠. 그래서 결국엔 나는 도저히 결정을 못하겠어. 너희들 이렇게 좀 결정을 해주지 않을래? 난 잠깐 빠져 있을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혹자는 이 설명을 듣고 그거 다 시켜 먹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반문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이제 카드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이었으니까요. 조금 어려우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소드 5번부터 7번까지의 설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로 알려주는 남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